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아, 송영선 시사 삼백육십 어, 이 부 다른 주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다루고자 하는 주제는 북한이 최근 북한 군부 서열 가장 중요한 요직 총정치국장, 인민무력부장, 총참모국장을 다 바꿨다고 합니다. 온건파로 바꿨다고 합니다. 일단 인민무력부장에는 박영식이 계속 해오, 꽤나 오랜 기간 동안 해왔는데 제일 부상으로 있던 노광철을 올리고 어, 총참모국장에는 리영수를 내보내고 리명수를 내보내고 이영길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총정치국장을 김정각 취임한 지 얼마 안 됩니다. 내보내고 김수길로 교체를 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세 사람 다가 성향이 상, 상, 상대적으로 온건파라고 지금 평가되고 있습니다. 김정은 집권한 지 육 년 한 오 개월에 걸쳐서 인민무력부장 여섯 번을 바꿨습니다. 우리로 치면 국방부 장관을 여섯 번 바꿨다는 건 해마다 바꿨다는 거죠. 총참모국장은 우리 합참의장입니다. 네 번을 바꿨습니다. 총정치국장 세 번을 바꿨습니다. 군내 강경파를 온건파로 바꾼 의미가 뭐냐? 가볍게 해석할 수 있는 하나는 미국에 보여주는 제스처일 수도 있죠. 그리고 우리 남쪽에 보여주는 한국 쪽에도 대화를 원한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이 김정은 정권 자체가 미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국내에서 동요가 아주 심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엄청난 반발이 군부에서부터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총참모국장 리명수와 인민무력부장 박영식은 일 차 남북정상회담 때 문재인 대통령에게 거수경례를 한 사람들입니다. 한 달이 조금 지났죠. 그때 이 사람들을 쓰고 지금 바꾼다는 얘기는 남북정상회담에서 판문점 결과물로 나온 판문점 선언에서는 남과 북의 완전한 비핵화, 남북 간의 경제적 협력과 교류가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남북 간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용어를 가지고 군부를 설득하기에는 역부족이었고, 더 나아가서는 트럼프와 앉아서 얘기를 하는데, 트럼프 실무진들이 예를 들면 폼페이오 국무장관이나 볼턴 백악관 비서관이나 전부 다 나오는 용어들이 완전한 비핵화, 일괄 타결 이런 얘기들이 나오니까 김정은에게는 엄청난 부담이 된 이유가, 그리고 군부가 여기에 대해서 즉각적인 강경한 반발을 한 이유는, 원래 북한이, 이걸 아셔야 됩니다. 원래 북한이 핵개발한 것은 우리가 지금 이게 북한이 경제적 지원을 얻어내기 위해서 핵개발했다라는 건 우리식 해석이에요. 중요한 부분은 맞습니다. 분명히 이 핵개발을 한 이유는 경제적, 외교적, 군사적 이유로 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일 큰 것을 우리가 계속 북한 핵을 얘기할 때에, 북한 핵을 분석할 때에 간과해왔던 것이 정치적인 의미입니다. 국내 정치에서는 유일 영도 체제를 밀어붙일 수 있는 강력한 압박인 동시에 수백만을 굶겨 죽이면서까지 핵개발을 할 때에 노동당 규약이나 헌법이나 노동당회에서 계속 강조한 게 뭐냐? 핵개발은 남조선, 북조선 합친 조선반도 전체의 적화통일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수단이다 라는 교육과 그런 생각을 계속 주입시켜 왔습니다. 인민무력부는 그걸 하늘같이 믿고 거기에 따라서 또 정치, 총정치국이라는 게 사실은 총정치국장으로 등장하는 사람이 꼭 군인 출신이 아닙니다. 인민무력부 출신이 아니라는 거죠. 총정치국은 군부의 핵심 인물이지만 총정치국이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노동당의 당론이나 강령이나 김정은의 정책이나 전략을 교육시키고 그렇게 주입시키는 것, 그것이 총정치국의 제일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총정치국은 앞장서서 하는 얘기가 계속 인민무력부나 인민들 전부에게 우리 수령동지께서 이 핵을 만들 때 여러분들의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도 수령동지의 뜻을 받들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 핵개발을 통해서 남조선을 우리의 품 안으로 가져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압력수단이기 때문에 이걸 만든다고 설득을 해왔습니다. 근데 지금 트럼프하고 앉아서 한다는 얘기가 핵을 폐기하겠다니 군부스 들고 일어나죠. 아닙니다. 이건 뭔가 잘못돼 갑니다. 트럼프를 믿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회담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믿습니까? 사실은 김정은 체제가 없어지면 제일 걱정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김정은 플러스 군부들입니다. 노동당의, 그리고 노동당 핵심 멤버들입니다. 우리 한국말로 뜯어먹는다는 거 있죠. 인, 인벽을 만들어, 인적 장애를 만들어, 인적 장벽을 만들어 김정은에게 지금 너무나 잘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셔야만이 됩니다. 라는 생각을 김정은이 원래 가지고 있던 생각을 reinforce, 재강화시키고 확인해주고 확신시켜주는 것이 바로 인민무력부고 국가보위부고 인민보위부입니다. 그들에 의해서 김정은은 계속 자기, 자기가 잘하고 있다는 재확신을 얻는 겁니다. 근데 그런 인민무력부와 총정치국이 들고 일어나서 이거 잘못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하는 것은 김정은 체제에 대한 근본적인 도전이고 밑바닥에서부터 흔들릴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김정은이 너무 커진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노동당원들에게 그리고 인민무력부에게 교육을 제대로 시킬 인물들이 나서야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총정치국이고 인민무력부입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하는 것은 절대로 우리 북한의 적화통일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고 핵 탄두를 완전히 폐기하는 것, 핵무기를 완전히 폐기하는 것도 아니고 결국 우리 핵무력으로 한반도를 적화통일을 할 수 있는 마지막 수단까지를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거나 문 대통령을 만나는 것은 그걸 포기한다는 뜻이 아니니까 동요하지 마라. 그리고 수령이 하는 것, 위원장이 하는 것은 우리의 유일 영도자가 하는 것은 끝까지 지지하고 도와야 된다.
그 지지하고 도와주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바라는 대로 이 체제가 보장되는 것이며, 이 체제가 보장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문정권으로부터 남북 경제협력을 얻어내고 중국으로부터 경제 지원을 받아내고 일본과 만나서 납북자 얘기를 하면서 돈을 받아내야 되고, 삼십육 년간 일본이 우리에게 취한 압력이나 고통, 우리에게 준 고통에 대한 보상과 배상을 받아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그를 위해서 겉으로 보기에는 핵을 폐기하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런 협력을 얻어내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이 정권의 체제를 계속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위원장이, 김 위원장이 그런 제스처를 쓰고 있다는, 제스처만 쓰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여러 인민들이, 그리고 인민무력부가, 그리고 노동당원들이 다 충분히 이해하고 지원해줘야 된다. 이 체제는, 김정은 체제는 더 강건해지고 더 확고해지고 더 오래 갈 것이다. 이걸 교육시키기 위해서 지금 온건파로 바꾸는 겁니다. 얼른 보기에 트럼프 대통령의 핵 폐기에 대해서 반대 발언이 안 나오도록 하는 모습을 갖춰주기 위해서 강경파에서 군부의 핵심을 강경파에서 온건파로 바꾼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건 파사드, 이 소위 말한 포장막에 불과합니다. 실제로는 북한 내부의 문제 때문에 이런 인사조치를 하는 겁니다. 동요되는 인민무력부, 노동당, 강경분자들을 일단은 설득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김정은 위원장을 믿어라. 체제 포기는 절대로 아니다. 우리는 이 체제대로 간다. 그리고 혜택받고 있는 노동당 핵심 당원들, 그리고 인민무력부 중심이 되는 사람들, 당신들이 현재 누리는 특권 없어질까봐 걱정 안 해도 된다. 나를 믿고 이 체제를 더 강경하게 해주는데 모든 에너지와 충성심을 쏟아주기 바란다. 이 이유 때문에 지금 그것을 설득하기 위한 모습으로 강경파들을 그대로 두면은 인민을 설득시키고 노동당원을 설득시키고 인민무력부를 설득시키는 것보다 김정은에게 대드는 게 더 크겠죠. 반론을 제기하고 비협조적으로 갈, 조직적으로 심지어 비협조적으로 가고 어디로 튈 생각을 하고, 뭐 심지어 더 심하게 말해서 군부 내에 쿠데타까지도 생각해 볼지도 모르니까 그걸 다 막기 위해서 이 온건파로 바꾸는 겁니다.
여기 한 가지 희망은, 이것이 희망을 가져보는 것은 김정은 자, 자신이 온건파로 바꾸는 제스처만 쓸 것이 아니라 결국 이 온건파들까지도 설득을 시켜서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것처럼 완전한 비핵화를 가는데 천천히 갑시다라고 제안을 했지만, 한술밥에 배부르지 않다고 얘기했지만, 한꺼번에 다는 할 수 없지만 한두 가지 하는 것도 평화에 기여한다고 얘기했지만, 궁극적으로 김정은 자신이 전략적인 변화를 시도하는 하나의 신호탄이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다시 말하면 전략적인 변화라는 이 정말 막혀있는 사회, 우리식 사회주의 체제의 경제, 국가 운영으로는 살아날 길이 없구나. 궁극적으로 내가 북한 주민들을, 북한 인민무력부를, 북한 노동당원을 끌고 가기 위해서는 체제 개방이 개혁과 개방을 향한 체제로 바꿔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인지, 마음속에서, 김정은 개인의 마음속에서부터 궁극적으로 근본적으로 인지하고 스스로가 전략적 변화를 시도하는 계기였기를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간절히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부탁드립니다. 어, 앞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유월 육일부터 회원제로 이 프로를 운영하고자 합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좀 더 건설적이고 적극적이고 생각을 공유하는 분들과의 토론, 그리고 들어와서 딴지 거는 사람들, 뭐 욕설 퍼붓는 사람들, 같이 우리가 이 펜스를 만들어 가지고 또 하나가 돼야 되는 것도 있겠죠. 그런 부분들이 중요한, 제가 회원제를 운영하려고 하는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적인 성원을 기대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